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. 자, 파워렛저 코인 한번 해먹고 버렸다, 자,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, 여러분 이 중간중간에 수익 내는 구간들 굉장히 많이 줬고요. 단타로 진짜 아주 최고인 코인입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세력들이 좌지우지할 수 있는 코인들 위주로 조금씩 이제 적은 금액으로 투자하시게 되면은 이게 모이고 모여서 큰 투자금이 됩니다. 여러분 이런 것도 제가 좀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무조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닌 현실적인 가격 전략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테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에너지와 좀 관련이 있는 친환경적인 좀 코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에너지 시장에 좀 혁신을 가져오겠다라고 좀 만들어진 코인이고, 이러한 의도와는 좀 다르게 세력들의 가격 펌핑 코인으로 자주 쓰입니다. 자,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한 거래소, 뭐 업비트나 뭐 바이낸스의 물량이 거의 몰빵돼 있다 이런 애들은 단기적으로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, 얘 같은 경우는 그러진 않아요. 그러면 골고루 분배가 잘 돼 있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격적으로 펌핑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끼가 있는 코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장 조작에 의한 것인가 아니면 특정 뭐 호재가 나온 것인가 보면은 별로 없어요. 그렇죠? 업비트, 바이낸스 800만 달러 파워렛저 이체 급락 원인 가능성, 이게 거의 두 달 반 정도에 나온 건데, 이러한 소식들도 급락이 이미 나오고 나서 이제 밝혀진 거기 때문에 어차피 개인들이 이거를 미리 알아낼 수는 없다, 이렇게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건 뭐냐면, 자, 우상향하고 있다는 점, 그리고 특정 가격대를 지금 이렇게 지켜주고 있다는 점. 자, 우리가 이거는 좀 배제하도록 할게요. 이거 올라갔다 온 거는. 자, 그리고 단기적으로 올라갔다가 또 빠져서 이 안으로 다시 들어왔어요. 그럼 어떻게 봐야 되냐? 여기서 다시 또 이제 차트를 만들어 갈 겁니다. 자, 중간중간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? 특히나 여기도 터졌고 여기도 터졌고 다 올릴 때마다 터졌습니다. 그러니까 나가는 모습이 별로 안 보였고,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상승 추세 그대로 이어가면서 이 60일과 120일 이평선이 이제 딱 맞닿아 있다는 것은 하방으로 열려 있기보다는 이 추세가 상방으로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왜냐면 떨어지더라도 튕겨서 올라올 거예요. 이런 구간에 딱 닿았을 때 튕겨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볼린저 밴드도 마찬가지 이제 살짝 모일 겁니다. 모이면서 차트 옆으로 가다가 한번 빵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뭐 장기 전망이 좋다, 뭐 프로젝트의 장기적 가치보다는 단기로 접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특징이 화화확 쏴버리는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역사가 있습니다. 왜냐면 2018년도에 업비트에 상장이 돼 있고 시체들이 엄청나게 쌓여 있을 겁니다. 그렇죠? 시체가 근데 많이 쌓여 있다 그래서 못 가는 코인이 아니라는 거예요. 보시면 대부분 물량들이 지금 여기가 있다고 나오지만 사실 자 보시면 지금 구간 위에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이런 구간대들, 뭐 이런 구간대들, 우리가 이제 극복해야 되는 라인에 굉장히 두텁게 라인이 있다.
자, 이거를 좀 두텁게 돼 있던 거 좀 얇게 쪼개봤거든요. 자, 보시면 딱 이제 티가 나죠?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데 이 위에도 물량이 많이 쌓여 있다는 거예요. 이런 구간 위에도 물량이 있어요. 개인들의 물량들. 자, 그런데 시체들이 많다고 해서 못 올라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못 올라가는 코인이 아니에요. 지금 여기 고점 찍고 내려온 거 한번 보세요. 자, 그래서 확실하게 지금 매물대를 소화할 수 있다는 그런 자리들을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릴 거고, 여러분들은 매매만 잘 하셔서 수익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가격대를 제가 오픈하겠습니다. 지금 이 번호로 숫자 1번을 딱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방에 입장시켜 드릴 건데, 거기서 이제 물어보세요. 들어오신 분들 어떤 코인 때문에 들어왔냐 물어볼 거고, 카톡방에서 이거를 매수가 매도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두 개만 알고 진행하셔도 계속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에 향후 한 2주 정도 가져가 보시고, 또 제가 재정비해서 드려요. 그러니까 지금 수익 볼 자리가 또 나왔다는 겁니다. 포텐이 어마어마한 코인이에요. 한번 터지면. 그래서 확실하게 지금 이런 구간에 또 잘못 물리면 답도 없어요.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물론 다 무료로, 절대 뭐 유료 이런 거 없습니다. 이상한 유료방 가서 좀 털리지 마시고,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지금 빠르게 카톡방 입장하셔서 정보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들어오실 때 여러분들 어려운 코인들이 있을 거예요. 개인적으로 지금 물려있거나 힘든 코인들도 가지고 오세요. 제가 이것도 분석을 해서 어떻게 탈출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돈 하나 들이지 않고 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보내주시고, 저희가 또 단타 치고 있는 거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오전 오후 단타 치는데 오늘의 종목은 뭐였냐? 아더였습니다. 아더란 코인으로 이렇게 보시면 10%를 25분도 안 돼서 수익을 내드렸어요. 오늘 아침에 8시 55분에 종목을 드렸고 이렇게 수익 냈으니 여러분들 무조건 매도하시라고 제가 100번 1000번 말씀드립니다. 이런 시장에서는 파워렛저도 마찬가지예요. 조만간 기회 올 건데 매도 무조건 하셔야 된다. 잘못 물리면 답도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거고, 숫자 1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 어차피 파워렛저 탈출 방법 아니면 이거 좀 수익 내는 방법과 단타, 그리고 여러분들 물려 계신 종목들 물어봐 주시면 제가 다 무료로 다 대응해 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여기도 아더란 종목으로 이렇게 오늘 드린 거예요. 8시 55분에 단기 수급 몰린 종목 딱 해서 드렸기 때문에 매도 사인까지 다 나갔습니다. 이거 수익 못 보신 분들 없다고 봅니다, 저는. 그래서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시고, 제가 이렇게 기회 항상 항상 포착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타점에만 드리니까 다 같이 잘 되자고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번 불장 잘 한번 이용해서 수익 극대화 한번 시켜보자고요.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테니까 파워렛저 이 매매가를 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